네트백입니다. 숄더백으로 떴고요. 위에는 플리츠 뜨기로 떴습니다. 간단하게 물건을 넣고 시원한 느낌을 주는 숄더백입니다. 한번 떠볼게요. 실은 팔레트 케이크얀 사용하겠습니다. 바늘은 모사용 칠 호 바늘 사용하겠습니다. 사슬코 오십삼 코를 뜨겠습니다. 오십삼 코를 다 떴습니다. 그리고 스물일곱 번째 이렇게 사슬의 중앙에 되는 스물일곱 번째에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사슬코 하나를 떠주시고 짧은뜨기를 하는데, 짧은뜨기 여기 사슬이 아니라 이렇게 뒤로 돌려서 여기 사슬코를 이어주는 산이 있습니다. 이렇게 볼록볼록 올라온 산이 있는데 그 산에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짧은뜨기 열 개까지 우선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째까지 한 다음에는 사슬코 하나를 떠줍니다. 그리고 밑에 사슬 하나를 건너뛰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사슬코 하나, 사슬코 하나 건너뛰고 밑에 짧은뜨기, 사슬코 하나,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여기 끝에 열 개 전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사슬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코 남겨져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직 사슬을 안 떴는데요. 사슬 하나 뜨고 그 다음 하나를 건너뛴 다음에 짧은뜨기를 열 코를 해줍니다.
이렇게 첫 단은 양쪽에 짧은뜨기 열 코가 되고요. 그 다음에는 사슬코 하나, 짧은뜨기 하나, 사슬코 하나, 짧은뜨기 하나를 번갈아 가면서 떠서 한 단을 떴습니다. 두 번째 단입니다. 사슬 하나를 뜨고 뒤로 돌려서 짧은뜨기를 하는데, 짧은뜨기를 여기 사슬이 있으면 이쪽 바깥쪽에 가운데에 넣어서 바깥쪽 실만 떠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겉 이랑뜨기는 밑에 단에서 열 코를 연이어 뜬 곳에서만 겉 이랑뜨기로 플리츠를 떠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 밑에도 열 코를 했고 위쪽에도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개까지 했습니다. 코가 잘 안 보이시는 분은 이렇게 세어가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사슬코 여섯 개를 뜹니다. 그리고 밑에 단에서 사슬코를 떴던 곳에 짧은뜨기를 합니다. 다시 사슬코 여섯 개, 그리고 사슬코 떴던 부분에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사슬 여섯 개와 짧은뜨기를 밑에 단에 짧은뜨기 열 코 뜨기 전까지 사슬마다 떠주시면 됩니다. 사슬 무늬를 마지막 밑단에서 사슬코 있는 곳까지 떴으면 그 다음은 짧은뜨기를 겉에 이랑뜨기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사슬의 바깥쪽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단입니다. 사슬코 하나 뜨고 뒤로 돌려서 짧은뜨기 뜨던 부분은 계속해서 사슬의 겉에만 떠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짧은뜨기를 뜬 후에 사슬코 여섯 개를 뜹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슬이 사슬 여섯 개가 돼서 이렇게 산이 보이는데요. 가운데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사슬코 여섯 개 뜨고 밑단에 사슬로 떴던 무늬에 짧은뜨기를 해주면 됩니다. 두 번째 단 그물무늬 떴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첫 번째 단에도 첫 번째 단 그물 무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그리고 열일곱 개입니다. 두 번째 단을 떴는데요. 두 번째 단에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개. 그래서 늘어나지 않고 열일곱 개를 유지를 해주시면서 계속 떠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사슬로 떴던 무늬에 짧은뜨기를 한 다음에 바로 여기 짧은뜨기 열 코를 뜨던 곳에 겉 이랑뜨기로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열 코는 계속해서 짧은뜨기로 플리츠 뜨기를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계속 떠주시면 됩니다.
무늬를 두 단을 뜨고 무늬뜨기로 세 번째 단, 총 네 번째 단입니다. 똑같이 플리츠 무늬 떠주시면 됩니다.
단을 올려서 짧은뜨기를 뜬 다음에 그물을 뜰 때는 바로 사슬 여섯 코를 떠서 밑에 단 무늬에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네트를 떠주시면 됩니다.
그물 무늬의 마지막 무늬에 짧은뜨기를 하고 그 다음 플리츠 무늬를 뜨는 곳에서는 계속해서 플리츠 무늬를 떠주시면 됩니다.
다음 단을 올라갈 때 사슬코 하나 떠주고 뒤로 돌려서 똑같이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를 뜬 다음에 그물 무늬를 뜰 때는 사슬 여섯 코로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짧은뜨기를 뜬 다음에 네트 무늬를 뜰 때는 사슬코 여섯 코를 뜬 다음에 밑에 네트 무늬에 짧은뜨기를 해주시고 반대편까지 왔을 때는 아래 단 마지막에 그물 무늬에 짧은뜨기를 한 다음에는 바로 밑에 짧은뜨기 열 코를 한 곳에 플리츠 무늬를 떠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 단으로 서른여섯 단 떠주세요. 서른여섯 단을 다 떴습니다. 이렇게 짧은뜨기로 열 코 뜨는 그 단을 기준으로 서른여섯 단을 뜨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나씩 안 세어도 되고 이렇게 플리츠로 뜨게 되면은 여기에 이렇게 산이 볼록볼록하게 올라옵니다. 이 산을 열여덟 개가 되도록 떠주시면 됩니다. 서른여섯 단을 뜨고 그 다음은 여기 처음에 떴던 것처럼 이렇게 여기를 오므려 줘야 되는데요. 먼저 여기 플리츠로 뜨던 단은 똑같이 사슬을 하나 뜨고 돌려서 플리츠로 떠줍니다.
그물코에 여기에서처럼 짧은뜨기와 사슬코 하나를 번갈아 가면서 떠주시면 됩니다. 첫 네트 무늬에 사슬을 뜨지 않고 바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코 하나, 짧은뜨기, 사슬코 하나, 그리고 짧은뜨기. 네트 무늬에서는 짧은뜨기와 사슬코 하나를 번갈아 가면서 떠주시면 됩니다. 네트 무늬에 짧은뜨기와 사슬코를 번갈아 가면서 하다가 마지막 네트 무늬에 짧은뜨기로 끝났습니다. 짧은뜨기로 한 다음에 플리츠 뜨기를 하던 여기 열 코에서는 똑같이 플리츠 뜨기로 열 코를 떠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사슬코를 칠십 코를 뜨겠습니다. 칠십 코를 뜰 때 여기 사슬 첫 코에 표시를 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네트 무늬 마무리를 하면서 했던 곳 중앙이 되는 사슬에 표시를 해 두겠습니다. 이렇게 이쪽에도 중앙에 되는 부분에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 두었고 이쪽 처음에 하던 데에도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칠십 코를 다 떴습니다. 여기 이렇게 플리츠를 떴던 곳에 이렇게 돌려서 처음 사슬을 떴던 무늬에 여기 사슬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여기 사슬에 산에다가 떴기 때문에 사슬이 이렇게 살아 있는데요. 여기에 플리츠 뜨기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열 코를 플리츠 뜨기로 뜬 다음에 나머지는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각 코마다 짧은뜨기 하나씩을 해주세요. 중앙을 표시해둔 단수링 표시가 있습니다. 이 중앙을 표시했던 좌우 한 코씩 해서 이 세 코를 한 번에 떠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를 위해서 실을 빼서 바늘에 걸어두고 중앙에서도 짧은뜨기를 위해서 실을 걸어서 바늘에 걸어두고 그 다음에 그 왼쪽에도 짧은뜨기를 위해서 바늘에 걸어둔 다음에 한꺼번에 떠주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열 코를 다 뜬 다음에 여기에서도 사슬코 칠십 코를 떠서 손잡이를 만들겠습니다. 칠십 코를 뜬 다음에 여기 플리츠로 떴던 단 여기 처음으로 연결을 해, 해줍니다. 플리츠 뜨기를 뜨면 무늬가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처럼 그냥 무늬만 보이게끔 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이랑뜨기를 짧은뜨기로 떠줍니다. 사슬에 겉에 있는 걸 뜨지 않고 사슬의 안쪽에 있는 것을 떠주세요. 그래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이쪽은 이렇게 플리츠를 뜬 것처럼 이렇게 산이 만들어지진 않고요. 이렇게 무늬만 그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사슬 네트를 떴던 부분에서도 짧은뜨기를 이어가면 됩니다. 짧은뜨기를 뜨다가 여기에서도 가운데 표시됐던 단수링에서 좌우에 한 코씩을 같이 떠주면 됩니다. 짧은뜨기 하는 것처럼 실을 걸어서 바늘에 모두 걸어두고 한꺼번에 떠주면 됩니다. 나머지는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를 떠와서 다시 여기 열 코 플리츠 뜨기를 했던 곳에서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겉에 쪽을 플리츠 뜨기를 뜨면 이쪽이 무늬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이랑뜨기로 모양만 내주시면 됩니다. 손잡이로 칠십 코를 떴던 사슬에서는 짧은뜨기를 떠줍니다. 짧은뜨기를 처음에 했던 것처럼 여기 사슬이 아니라 사슬 뒤편에 산이 있는데 그 산에다가 해주시면 됩니다. 그 산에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짧은뜨기를 다 떠온 다음에 다시 여기 플리츠 무늬를 떴던 곳에서는 이제는 플리츠 무늬를 뜨지 않고 짧은뜨기로 계속해서 떠줍니다. 짧은뜨기로 계속 떠주면서 여기 밑에 단에서 세 코를 모아준 곳 거기까지 떠줍니다. 짧은뜨기를 하면서 여기 중앙에 세 코를 모아뜨기 했던 곳까지 왔습니다. 여기에서도 여기 세 코를 모아둔 그 코 좌우에 한 코씩을 같이 떠줍니다. 여기 세 코 모아둔 코가 있으면 오른쪽에 한 코, 그 다음에 세 코 모아둔 코, 그리고 왼쪽에 한 코 해서 한꺼번에 떠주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 한 바퀴를 돌아서 처음 단수 표시링을 했던 곳까지 짧은뜨기를 떴습니다. 마지막은 단수링 표시했던 곳에 빼뜨기로 한번 뜬 후에 실을 잘라줍니다. 그리고 실을 빼주세요. 돗바늘에 실을 연결을 해서
돗바늘을 빼뜨기 했던 곳이 아니라 사슬코 하나를 건너서 두 번째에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통과시킵니다. 그리고 빼뜨기 했던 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바늘이 뒤쪽으로 나가게끔 바늘을 통과시킵니다.
사슬을 만들어 주고요. 실은 안쪽으로 실 사이사이에 감추어 줍니다.
나머지 실은 잘라주고요. 처음 뜨면서 남겨진 꼬리실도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만두 모양의 네트백을 완성하였습니다. 여러분도 예쁘게 떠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